안녕하세요, 수리포입니다. 이번에는 리벳 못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저렇게 이제 나사로 고정하기 힘든 위치에는 이제 리벳 못을 이용해서 저렇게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리벳 못을 고정하기 위해서는 리벳 건을 있어야 되는데, 저렇게 이제 손으로 할 수 있는 이제 리벳 건하고 이제 전동 드릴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리벳 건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판매 많은 수로 보면 저 정도 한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의 이제 손으로 할 수 있는 리벳 건이 있고, 쭉 내려보면 저기 야토라고 해서 제가 이제 갖고 있는, 갖고 있는 리벳건이 있습니다. 제가 손으로 하는 것도 갖고 있긴 한데 이제 양손을 못 쓰고 한 손으로만 저 리벳을 고정해야 될 일이 있어서 저걸 사서 개조를 해봤습니다. 저렇게 이제 목까지 해서 사면 한 만 이천 원 정도 하는데, 저 정도 가격대에 이제 제가 개조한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리히포입니다. 오늘은 이제 리벳이라고 해서 어, 얇은 철판 같은 거나 이제 고정할 때 나사못으로 고정 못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리벳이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못이 필요한데, 이게 사이즈가 아마 삼 점 팔, 사 점 팔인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이제 이걸 리벳이라고 하고, 리벳을 이제 고정하려고 그러면 수동으로 돼서 이렇게 압착기 형식으로 이렇게 압착을 하는 방법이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이제 드릴에다 연결해서 쓰는 걸 쓰는데, 맨 처음에 샀을 때는 이게 반듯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반듯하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잡고 고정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음, 전동공구를 이용할 때 두 손을 둘 다 이렇게 잡고 있으면 이제 자유롭지가 않죠. 혹시라도 천장 같은 데서 할 것 같으면 어디를 손을 잡고 있어야지, 두 손 다 이렇게 있으면 넘어질 수도 있고 위험하니까 제가 요거를 개조를 했습니다. 반듯한 거를 요걸 이제 가스레인지 같은 걸로 이렇게 뜨겁게 한 다음에 이렇게 구십 도 구부려서 여기 보면 전선으로 이렇게 고정을 하게 만들었고, 이런 식으로 고정이 돼 있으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할 수 있게 만들었고, 자, 순나게 있는 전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뒤쪽에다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자, 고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한 손으로도 할 수 있게 이렇게 개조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요걸로 해서 이제 고정해서 리벳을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사 점 팔, 그 다음에 사이즈별로 있고, 지금 꽂혀 있는 건 사 점 영짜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게 삼 점 팔, 사 점 팔 정도 되는데, 만약에 고정할 때 이렇게 고정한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요 정도 사이즈면 충분할 것 같으니까 삼 점 팔짜리로 할 것 같고, 사 점 영짜리도 뻑뻑하게 안 들어가니까 요거는 안 될 것 같고, 요걸로 한번 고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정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옆면을 잘 보시면 됩니다. 일단 심을 준비를 해야 되고, 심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완전히 풀어가지고 이게 들어갈 수 있게 해놓고, 다시 이제 조이는 방향으로 해놓겠습니다. 이렇게 조이는 방향으로 해놓고, 조이는 방향으로 해놓고, 자, 자, 옆면을 잘 보시면 됩니다. 자, 옆면이 작아지면서, 자, 오른쪽으로, 자, 여기 조금 약한 거라서 조금 더 세게, 예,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게 조금 약한 거라서 그렇지 처음부터 센 걸로 했었으면 한 번에 됐었을 겁니다. 이제 풀어줄 때는 이런 식으로 하면 쭉 흘려주고, 자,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됐죠. 자, 이번에는 처음부터 센 걸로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세팅했죠. 자, 조이는 걸로 하고, 자, 똑같이 옆면을 잘 보시면 되고, 아까보다 훨씬 더 센 걸로 했기 때문에 한 번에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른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이런 식으로 맞물려 놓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옆면을 잘 보시고, 자, 이번에는 한번 여기 이제 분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은 이제 드릴로 여기 작은 걸로 이렇게 뚫으면 되는데, 지금 따로 드릴 갖고 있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이제 작은 나사 중에서 이렇게 앞에 이렇게 뚫을 수 있는 거, 그냥 나사 말고 앞에 이렇게 뚫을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작은 걸로 해서 한번 이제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딱 고정이 돼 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앞에가 부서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뚫렸죠.
음, 제가 이 영상을 만든 게 이제 리벳이 뭐냐, 리벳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리벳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저렇게 이제 개조해서 한 손으로도 할 수 있다. 이게 이제 혹시라도 천장 작업이나 이제 뭐 매달려서 할 때 한 손으로만 작업할 때 이런 방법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상 수리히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